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다자매 TV의 다현이에요.
서다자매 TV의 서연이와 오늘 바로바로 다이소깡을 할 겁니다.
와, 또이소 깡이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나 가위가위보 하세요.
아, 맨날 다이소깡 할 때 가위바위보 하면 왜 맨날 내가 이겨?
이요.
먼저 하고 싶어요, 나중에.
나중에 할게요.
그래요. 제가 먼저 하겠어요.
아, 아파.
카메라맨 출동.
아, 네. 맨날 뽀뽀할 때 제가 뽀뽀할 때 카메라맨이어서 진짜 많이
우선 소개할 거는요. 진짜 원터치통이거든요. 일단
ASMR.
뜯어볼게요.
다이소깡은 이렇게 다이소는 이렇게 시원하게 하는데 그 뭐지 다른 거는 진짜로 뭐지 약간 이렇게 뜯으면 약간 테이프처럼 이렇게.
저는 여기다 마스킹 테이프 넣으려 샀습니다.
짜증.
뭐야? 넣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나요?
왜 저래? 죄송합니다.
대신사가 와, 잘한다. 잘한다.
이건 이렇게 넣으려고 샀고요. 앞으로 이 통이 포포할 때 등장할 겁니다. 자주.
아, 원터치는 거의 제가 구했다고 말하면 되는데.
자, 그리고 이건 거의 제가 구했다고 말하는 가로 탑로더예요. 가로 탑로더.
근데 10개 있는데요.
원래 탑로더 그 큰 것도 10개 있어.
아, 진짜요? 아니, 말해주세요.
가로 탑로더 10개면 진짜
아니, 가로 탑로더 요즘 유행하는 거잖아요.
유행은 아닌데.
유행은 아니지만 유튜브에 많이 나오는 거예요.
아니, 유튜브에 자주 이제 유행.
응?
아무튼 가로 탑로더를 구했는데 이렇게 옆 이게 맞나?
응, 맞아요.
근데 이 탑로더 아닌데?
어?
이건 탑로더 재질이 아닌데?
진짜요?
아, 괜찮아요. 포카만 들어가면 되죠. 포카 넣어볼게요. 그냥.
아주 잘 들어간다.
포카 들어가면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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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카만 들어가면 돼요.
뜯어야죠.
아니, 어차피 이렇게 뜯는 거 아니야?
응?
아, 뜯어야 되구나. 이건 벗기는 게 없네요.
아, 바뀌는 거 없어.
잘못 산 거 같은데?
아, 원래요.
탑로더인 줄 알았는데.
아, 나도 팝로더인 줄 알았다. 아, 어쨌든 뭐 구했으니까.
포카에만. 어쨌든 포카에만 들어가면 되니까.
아하, 긍정적으로.
럭키비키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원형적 사고.
우선 이거를 탑로더 통에 넣어줄게요.
아,
이거 별로 안 쓸 것 같은데.
아, 힐링을 해드려야 되겠어요, 여러분들. 힐링.
아, 뭐해?
힐링 치유권 끝.
와, 서다둥이들 이거 구한 적 있어요?
구한 적 있겠죠.
요즘 아, 있겠지. <laughs> 서다둥이들은 포포의 신인가요? 아니면 포포를 아예 그냥 안 하나요? 아니면 포포 초보인가요?
그 다음에는 클립이에요.
이거는 저희 언니가 서연 씨가 완전 갖고 어?
어?
자기다. <laughs>
<laughs>
긍정적 원형적 사고가 됐어요.
왜 불길하지? 아무튼 잘 오면 됐죠. 어? <laughs> 전 테이프를 뜯어주고
테이프가 <laughs>
뜯고 올게요.
네, 이렇게 뜯었고요.
어!
클립적 사고. <laughs>
아무튼 뜯었고요. 네, 뜯었는데 불길한 기운이 드는 건 저의 기분 탓일까요?
내 기분 탓이에요.
네, 굉장히 방금 테이프가 찢어졌는데 뜯다가 네, 아주 불길한데요.
불기라고 불기라.
네, 아무튼 클립만 달았으면 됐습니다.
저기요, 근데 왜 이거 안 넣어?
Thank you!
<laughs>
Thank you. 다현씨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제가 탑로더가 이만큼밖에 없어요.
아니, 근데 그거 너무 많잖아!
사실 제가 포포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
네.
알고리 유튜브에 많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하면 유튜브각 나오겠다.
유튜브.
그래서 당장 했는데 잘 안 되네요.
아, 이거는 알고리 리즈미가 떠야지 이거는 진짜로 되는 건데. 원래 다이소 깡도 하면 리즈미가 떠요.
그리고 이거는 콜렉트북인데 포카가 넘쳐나서 샀어요.
아, 그거 저희 언니가
생일 선물로 포카를 받았는데요. 넘쳐나요.
생일 선물이 포카인데 넘쳐나요.
이거 빼주고
매주공.
집에 사실 이게 하나 더 있는데 똑같은 콜렉트북이 있거든요.
저희 언니 생일 아시는 분 많겠지?
친구들은 알겠죠? 근데 전에 써보고 너무 좋아서 샀고요. 다른 것들은 좀 제 스타일이 아니더라고요. ASMR.
소리 너무 좋아. 아, 이상한 소리 나왔다. <laughs>
네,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OPP 접착 포장 봉투를 샀는데
이거랑 똑같은 건데,
그 친구가 준 건데 뽁뽁이 대신에 넣으려 샀어요.
뽁뽁이가 요즘 부족해져서.
네, 넣어볼게요.
이구요!
통이 좀 많아서요.
<laughs> <laughs> 여러분, 근데 유튜브에서 다이소 통 쫀득하게 하는 거 들으셨나요?
아, 근데 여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응, 안 들어가.
잠깐만요.
와, 망했다. 원형적 사고 망했다. 오늘의 원형적 사고. <laughs> 즐겁게 생각하자.
<laughs> 잠시만요.
안 사기 잘했어, 난. 원형적 사고.
아, 왜 저래. 진짜 원형적 사고 얘기하고 앉았네.
<laughs> 잠시만요.
망했네요.
저 이거 카메라.
어디다 보관하지?
끼야. 끄끄. 나중에 더 큰 통에 보관하길 바래요, 서연씨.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냥 이거
차라리 여기 또 보관하면 되지 않나?
안 들어간디.
<laughs> 안 들어가구나. 안 들어갔구나.
긴급 상황인데요.
긴급 상황. 서연이가 넣을 데가 없다. <laughs> 그래서
아, 열 데가 없네요.
여기에다 넣는다고 했어요, 여러분. 여기에다 왜 넣었지?
이걸 어디에 놔두지?
응, 망했어.
통은 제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만들어요.
네.
네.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와, 콜렉트북이 안 많을 줄 상상도 못해. 네, 끝났습니다. 난장판이 된. <laughs>
난장판 뚜 뚜뚜뚜.
이거 제 갈망이, 이게 어떻게 하려 샀냐면은
클립을 어떻게 쓰는지는 아나?
알지.
뭐 하시는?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뭐지, 저게? 하트다.
제가 생각하는 게 잘 안 되네요. 아!
손
잠시만요. 이런 식으로 그냥 패션이라 해야 되나? 이렇게 패션?
패션이요.
아무튼 이렇게 그냥 꽂으려 샀는데요. 꽂으려 샀는데, 네, 그렇게
서연이는 <laughs>
제가 생각한 게 안 되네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다시 한 번이라니. 서연이에겐 포기란 없다.
포기란이 있다.
얼른 하세요.
안 되는데요. 포기하겠습니다.
포기는 있다. <coughs> 얼른 카메라맨 해주세요.
기다리세요.
얼른 카메라맨 해주세요.
네.
짠. 네, 일단은 이거는 네, 똑같은 거고요. 양면 가로 탑로더 믿고 샀는데 아니었어요. 아, 사실 이게 뭐지? 뭐지? 잠깐만, 일단 이거 먼저 가로 탑로더가 아닌 탑로더가 아닌데 뭐라고 해야 되지?
Side loader.
이거 안 뜯겨요. 아, 왜 웃기지?
아, 해드리겠습니다.
카메라맨이
엄청난 목소리로. 잠시만요.
불행이
아!
됐다.
방금 아무 일도 없었어요.
아무 일도 없었다. 네, 아무 일도 없었다.
Made in China를 뜯어야 되죠?
Made in China가 뭐지? 회사 이름인가?
중국에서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아, 네.
Made in China는. 우리 영알못인 다현이한테 좀,
영알못 다현.
네, 아무튼 텀블러 넣는 데 넣으세요.
탑로더. 넣는 데가 여기 땅. 어머. <laughs> 자, 어쨌든
우리 사이에, 우리 사이에.
노래 부르지 마세요.
죄송한데 님 맨날 부르셨어요. 다현이가 뽀뽀를 잘 안 하거든요.
네, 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못해요.
수지한테 부탁하세요.
아니, 수지 포카가 없어요.
포카 없어요?
아, 포카 있긴 있는데 검은 안 돼요. 검이 없어요. 범이 남자 동생밖에 없대요. 네.
동생 많으면 좋잖아요.
네?
동생 많으면 좋잖아요. 아니면 제 거를 다현씨가 대신 해주다던가.
아, 그런가? 좋은데? <laughs>
그 다음에 원터치통 볼게요.
잠깐만요. 원터치 좀 볼게요.
아, 이걸 먼저 뜯고 해야 되나?
아,
아무튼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네. 어디로 뜯어야 되지?
제가 뜯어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뜯을게요. 아, 테이프가 있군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진짜.
무슨 소리예요?
좋아요!
좋아요. 어? 뭔가 불길한.
다현이의 얼굴이 보인다.
<laughs> 아씨, 아, 깜짝이야.
자, 해드릴까요? 두두두두두두두두.
아니, 뭐야. 저거 제가 만든 거.
두두두두두두두두
뭐가 샹건노이지?
해드릴까요, 다현씨?
플라스틱 대, 플라스틱 대.
해드리겠습니다.
아니. 내가 할게요. 내가 할게요.
들어주세요. 부셔버릴까요?
부신데 잔이.
됐다. 한 개.
어? 오, 잔이. <laughs> 아, 튀어나왔어.
사실, 아무 일도 없었다.
아무 일도 없었다. 카메라맨. 이거
네, 아무튼 아무 일도 없었고요. 원터치통입니다.
다시 넣어.
아니, 이걸 떼야지!
아하! 쑤셔 넣을 뻔? 다이소는 이렇게 시작돼요. AS.
아, 방구 소리인 줄.
방구 소리가 두두둑 소리야?
너 방구 그렇게 안 끼잖아.
자, 원터치. 자, 원터치. 에. 붙여놓기.
네, 아무튼 마스킹 테이프 넣으세요. 풍경.
풍경이 제가 좋아해요. 풍경을.
근데 캐릭터 더 좋아할 것 같은데.
어쨌든 다 좋아하는 다현이었고요.
쑤셔넣는 다현이다.
부족해요.
다현이가 손이 3개?
아씨, 뭔 소리예요. 부족해. 어떡해. 어떡해.
아니, 2개 더 있습니다.
어떡해. <laughs> 어떡해. 뭐.
아니, 한 개 들어갈 수 있어.
응, 안 들어가.
잠깐만, 잠깐만, 나한테 좋은 생각 있어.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laughs> 아, 잠시만요.
<laughs> NG, NG, NG. 아무 일도 없어.
반대쪽도.
응, 안 나죠? 잠깐만. 1, 5.
좋아.
어! 풍경이 너무 딱 맞아.
좋아. 나한테 좋은 생각 났다.
1, 2, 3, 4, 5, 1, 2, 3, 4, 5.
오! <laughs>
뭐 하세요? <laughs>
이거 좋은데?
아니, 뭐해? 잠깐만.
딱 좋은 방법. 아주 좋은 방법이죠?
왜 5개밖에 안 나? 아, 진짜.
아주 좋은 방법.
좋은 방법이 떠올랐다.
뭔데?
여기에다 넣으면 된다.
거기다 넣어. 네.
아, 근데 이거 찢어버렸어. <laughs>
<laughs> 내가 찢어버렸어.
아, 진짜. 이 새끼가. 아, 죄송합니다.
여기 유튜브예요!
잉. 아, 이거 구겨져가지고.
방금 다현이의 등짝 스매싱을 때렸습니다.
아, 아주 좋네.
<laughs> 그러시면 안 돼요. 다현이가 방금 이 떼끼라 했어요.
네, 떼끼라 했어요.
발음주의. 다시 앞으로 그러면 안 돼요. 무릎 꿇어요!
방금 다현이의 머리였습니다.
다현이 이마였습니다. 오.
뭐 하세요? 아, 확대 안 돼!
오. 확대 안 했어. 비밀. <laughs> 오, 완전 예뻐. 위.
됐다.
눈부셔. 아우.
이걸 다 빼서
뚜껑이 만드세요, 다현씨가.
뚜껑을 만들어야 돼.
나중에.
아주 나중에. 이것도 해야 돼.
가득 찬 다현씨.
아, 뚜껑을 두 개 만들어야 돼. 야!
뜯어드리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니야!
열심히 그렇게 운동을 해요. 네, 오늘 다음 거는 네, 이거고요.
아, 어쨌든 나중에. 네, 이거는
비공구, 비공구.
비공구 넣으려고 산 건데요. 이걸로 이게 언니 생일 때 생선으로 받은 거거든요.
생선 맛있어.
아니, <laughs> 그 생선 뭐지? 자, 어쨌든 이걸로 양면 테이프를 만든, 아니, 양면 테이프?
We are.
<laughs> 양면 포카를 만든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거 하기로 했습니다. 아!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힘이 없냐?
아, 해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에헴.
네. 아무 일도 없었다.
하나, 둘, 셋. 아!
응? 뭐지? 들어. 잠깐만요.
똑같은 건데.
똑같은 건데 보라색이 없었어요. 하얀색도 없었고요.
저 안에 있는 거 빼야지.
아하. 응? 짠. 이거를 여기다 부착.
괜찮은데?
<laughs> 근데 안 맞았어 이제.
짠.
네, 이렇게 다현이 거 끝났고요.
아, 난장판이 됐어.
다현이가 끝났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안녕.
만나요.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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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세 개?
세 개인데요.
아, 세 개구나. 안녕.